골드만삭스가 엔비디아 앞으로 삼십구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더 남아있다. 그래서 목표가를 육백오 달러로 제시했는데요. 현실성 있을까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한 팩트 체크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결론은 아니올시다입니다. 자, 일단 기사 제가 잠깐 요약해 드리고 왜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지에 대한 것 알려드리면서 길지 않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골드만삭스가 어저께입니다. 이일날 강력 매수 목록에 엔비디아를 추가했습니다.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만 리포트 상향 제공한 게 아니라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목들을 하는 가운데 거기에 엔비디아를 포함시켰습니다. 자, 투자 의견은 매수이고요. 목표 가격을 육백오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 무려 삼십구 퍼센트나 상승 여력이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자, 이에 대한 근거로 골드만삭스는 점점 더 복잡해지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출시하는 고객들의 경쟁력 있는 해자와 속도를 고려할 때 지피유 공급 업체가 가까운 미래의 가속 컴퓨팅 산업 표준으로서의 지위를 유지할 것을 기대한다. 말을 좀 빙빙 돌려서 얘기했는데요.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 테마, 에이아이 시대 도래에 있어서 엔비디아 말고는 대안이 없다 이거죠. 또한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산업의 사업에서 강세가 조만간 꺾이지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공급 제약이 완화되기 시작했다. 뭐 바이든 행정부터 시작해서 좀 태클 거는 반독점 규제 이런 것들의 규제가 완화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아시다시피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해 에이아이로 인해서 백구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한 호황을 누렸지요. 자, 이일 어저께입니다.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는 전거래일보다 무려 이 점 구오 퍼센트가 상승한 사백사십칠 점 팔이 달러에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 오십이 주간 주가 등락은 백팔 점 일삼에서 오백이 점 육육으로 지난 일 년간 무서운 상승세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종목이었고, 엔비디아 때문에 전반기에 시장이 살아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여기서 왜 미주놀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느냐? 팀장님, 테슬라는 되게 우호적인데 엔비디아한테는 너무 냉정한 잣대를 들이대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테슬라든 뭐 나발이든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예, 아닌 건 아닌 거고 긴 건 긴 겁니다. 무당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분석하고 예측하고 데이터에 근거하에서 틀리면 이후에 왜 틀렸는지에 대한 걸 찾아보면 됩니다. 자, 만약에 말입니다. 어저께 골드만삭스의 엔비디아 목표가 저 상향, 저게 근거가 있으려고 한다면은요. 최소 오늘 같은 날, 오늘은 저게 발표된 그 다음 날이잖아요. 아무리 졸트가 엉망으로 나오고 시장이 하락을 해도 버텨줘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죠? 자, 에스앤피 오백 종목인데요. 최소, 최소 엔비디아가 그렇다고 한다면 이 색깔 나오면 안 돼요. 최소 이 색깔 나와야 돼요. 이 색깔은 뭐냐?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화이자, 뭐 피엔지 같은 색깔 나오면 더 좋지만 이 정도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같은 색깔 정도는 나와줘야 되거든요. 정 이게 힘들다? 구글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애플 정도는 나와줘야 돼. 근데 오늘 엔비디아 마이너스 이 점 오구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보다 더 안 좋아. 마이너스 일 점 오칠, 오사. 아니 골드만삭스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저렇게 육백 몇 불로 냈는데 여러분 엔비디아 지금 주가 가는 꼬락서니를 보십시오. 사백삼십육 점 육오. 자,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저들이 이야기하는 근거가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지피유에 엔비디아 빼고 뭐가 있겠어요? 뭐 에이엠디가 대체하겠어요? 인텔이 대체하겠어요? 맞아요. 맞는데 그것 말고 냉정하게 한번 바라보자 이거죠. 지금은 엔비디아의 거품이 빠지고 있는 때입니다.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가 오백 불 정도였으면 좀 점수를 주겠어요. 왜냐면 지난번 실적 발표 이후에 그래도 오백 불 뚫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그렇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오백도 아니고 육백? 아, 지금 상황에서 지금 버블이 빠지고 있습니다. 버블이라고 너무 얘기하면 좀 기분 나쁘실 분들 있죠. 맞습니다. 네. 금리 미쳤고요. 달러화 미쳤고요. 유가 미쳤고요. 유가는 조금 진정세를 보여주지만 이런 상황에서 현실적인 저 목표 주가가 가능한 것인가? 아니거든요. 더구나 말입니다. 더구나 말입니다. 오늘 저는 엔비디아를 보면서 야, 어, 내일 쇼 쳐야지. 나는 충동을 누를 수가 없을 정도로. 자, 공부 하나 할까요? 자, 패턴 이것만 공부해도 여러분 대박 납니다. 보십시오. 이대로 끝나잖아요. 음봉이 양봉을 먹어버리잖아요. 이거 무슨 패턴이죠? 저희가 알려드린 충무공법, 충무공법, 응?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번 십팔에 해당하는 차 캔들이잖아. 이러면 상, 하락 시그널, 하락 시그널. 먹어버리면 하락 시그널이라니까요. 이게 보세요, 여러분. 이 캔들을 얘가 먹어버렸잖아. 쫙 빠지는 거 보이시죠? 도찌를 먹었잖아요. 쫙 빠지는 거 보이시죠? 먹었잖아요. 쫙 빠졌잖아요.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간혹 이러한 캔들 분석이 안 먹히는 종목들도 있어요. 하지만 엔비디아는 이 부분에서만큼은 아주 정확한. 반대로 먹었잖아요. 이렇게. 그랬더니 상승을 했잖아요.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이거든요. 그나마 거래량이 좀 안 나오는 걸 버텨주고 있는데 한번 두고 봅시다, 여러분. 오늘 시월 삼일이거든요. 시월 삼일. 시월 삼일.
엔비디아 주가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지키는 투자로 가셔야 됩니다. 변함없이 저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책 읽어주는 미주놀 너무 재밌죠 요즘. 여기서 딱 클릭하시면 책 읽어주는 미주놀 넘어가죠.
책 읽어주는
아, 오늘 벌써 백팔십오 명의 구독자 감사합니다. 허영만 화백의 주식 투자 삼십육 개 놀라운 통찰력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